오늘은 요즘 티비 시장에서 전례 없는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포케이 티비죠. 이천이십사 더 프레임 아트 티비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티비가 할인해봤자지 그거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대박 찬스를 놓치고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현재 무려 십팔 퍼센트 이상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티비 하면 삼성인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티비의 자세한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센스 있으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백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사만 팔천오백사십 원의 쿠폰 할인을 실시하고 있으며 와우 회원은 추가로 이십일만 삼천 원의 특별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을 적용받으면 무려 백십오만 팔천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백사십사만 구천 원의 제품을 백십오만 팔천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이십육만 천오백사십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티비를 고를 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첫 번째 고민, 티비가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릴까? 집안의 한 면을 차지하는 티비가 단순한 영상 기기를 넘어 인테리어의 일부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티비는 평범한 가전제품처럼 보이기 때문에 공들인 인테리어와 어울리지 않거나 오히려 분위기를 해칠까봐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티비를 껐을 때의 어두운 화면은 밝고 깔끔한 인테리어와 대조되어 아쉬움이 크죠. 티비도 집안 분위기에 맞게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다면 보다 조화로운 공간을 완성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두 번째 고민, 밝은 환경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을까? 햇빛이 들어오는 방에서 티비를 시청할 때 눈이 부시거나 피로하지 않은지도 중요합니다. 빛 반사 방지, 뛰어난 색상 표현력, 자동 조도 조절 기능이 시청 환경을 얼마나 쾌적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꼼꼼히 따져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고민, 다양한 콘텐츠와의 호환성입니다. 티비로 예술 작품을 감상하거나 사진 전시처럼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티비의 스마트 기능이 얼마나 편리한지, 다른 기기와 연결이 용이한지, 또 콘텐츠 감상이 쉬운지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 바로 더프레임 티비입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디자인입니다. 더프레임 티비는 티비를 켜지 않았을 때 인테리어를 돋보이게 하는 제품입니다. 아트 모드를 통해 세계적인 명화나 현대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어 일상을 예술로 채울 수 있죠. 이천오백여 개의 작품이 구독 가능한 아트스토어에서는 매달 업데이트되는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어 새로운 예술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심플하고 모던한 프레임 디자인이 어디서든 잘 어우러지며 다양한 색상과 스타일의 맞춤형 베젤을 사용해 여러분의 공간과 취향에 맞게 스타일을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맞춤형 베젤은 자석형이라 누구나 쉽게 탈부착할 수 있으며 벽에 완벽히 밀착되어 마치 액자처럼 보여 어떠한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정말 하나의 예술 작품과 같죠. 두 번째, 빛 반사 없이 선명한 화질입니다. 더프레임 티비는 빛 반사를 최소화한 매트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햇빛이 들어오는 방에서도 눈부심 없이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트 모드에서는 매트 디스플레이 덕에 작품 고유의 섬세한 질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화면이 아니라 실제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팬톤 인증을 받은 퀀텀 도트 기술이 십억 가지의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하여 마치 갤러리에서 작품을 보는 것 같은 품질을 선사합니다. 주변 빛을 감지해 화면 밝기와 색감을 자동으로 조정하는 조도 센서 덕에 눈의 피로를 줄여 장시간 감상해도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풍부한 콘텐츠와의 호환성입니다. 매달 엄선된 예술 작품 스무 개를 무료로 제공하여 아트 전문가가 curating한 작품들을 통해 예술의 세계를 집에서 느껴보세요. 자동 회전 벽걸이나 스탠드를 활용하면 작품의 스타일에 맞춰 세로 모드로 전환해 감상할 수 있어 예술 작품뿐 아니라 유튜브 쇼츠나 틱톡과 같은 세로 콘텐츠도 대화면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더 프레임 티비는 사진 앨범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 가족의 소중한 추억을 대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용 앱을 통해 손쉽게 사진을 업로드하여 나만의 사진전을 열어보세요. 외에도 장점은 많지만 여기까지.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분명 마음에 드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더 프레임 티비는 인테리어와 디스플레이 성능, 콘텐츠 감상 기능까지 모든 부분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수 있는 티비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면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혹시 할인폭이 더 커졌을지도 모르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최신 가격을 확인해보세요. 가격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